세상에 단 하나뿐인 목소리가 있다. 30년 만에 다시 불린 그 이름 앞에서 누구도 쉽게 말을 잇지 못했다. 배우 이건주가 프랑스 외곽 작은 마을의 조용한 집 앞에서 무릎을 꿇었다. 그 눈빛에는 말보다 더 많은 시간이 담겨 있었고 그의 고백은 오랜 세월 닿지 못한 진심을 꺼내보였다. 왜 그는 울며 그날 이후 단 하루도 잊은 적 없다고 했을까? 그리고 그날 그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지금 당신은 한국 방송사상 가장 뜨거운 눈물과 진심의 순간으로 연결되고 있다. 물기 어린 눈빛으로 조용한 파리 외곽의 작은 마을 자갈길을 따라 걸어가는 배우 이건주의 모습은 카메라에 담긴 순간부터 이미 하나의 드라마였다. 그가 30년 만에 처음으로 찾아간 그곳은 동생 이건철, 아니 줄리앙이 프랑스 양부모와 함께 살아온 단층 주택이었다. 고요한 정적을 깨뜨리며 울려 퍼진 초인종 소리에 문이 열렸고 백발이 성성한 모니크 여사와 프랑수아 씨가 떨리는 손으로 건주를 반겼다. 그것은 단순한 만남이 아니었다. 삶과 삶, 기억과 상처, 그리고 진심과 용서가 엇갈린 서사의 시작이었다. 이건주의 방문은 TV조선의 프로그램 아빠와 나를 통해 성사되었다. 제작진은 뜻밖의 제안을 건넸다. 오랜 시간 떨어져 있던 동생의 양부모님을 직접 만나 형으로서 전하고 싶은 진심을 말해보자는 것. 망설임 끝에 건주는 결심했다. 그리고 그 결심은 프랑스 공항에서부터 시작해 약 2시간 동안 이어진 여정 끝에 도착한 작은 마을에서 눈물과 함께 실현되었다. 정원엔 라벤더 향이 은은하게 퍼졌고 정갈하게 손질된 마당과 나무 테라스가 따스한 온기를 머금고 있었다. 그런 공간에 건주의 첫마디는 이렇게 시작됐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떨리는 목소리, 낮은 눈빛, 그리고 꺼낸 선물 상자 속에는 한국에서 직접 준비한 백자 2점, 스모아 세트, 그리고 30년산 사향삼이 담겨 있었다. 백자는 깨지기 쉬운 만큼 소중하다는 의미였고 스모아엔 이건철이라는 한글 이름이 작게 새겨져 있었다. 그리고 사향삼은 건강을 기원하는 형의 진심이었다. 그러나 그 어떤 물질보다 강력한 선물은 다음에 터져 나왔다. 건주는 무릎을 꿇고 말했다. 제가 동생을 지키지 못했지만 두 분이 대신 지켜주셨습니다. 모니크 여사의 눈에는 눈물이 흘렀고 프랑수아 씨는 조용히 건주의 어깨를 두드렸다. 이제부터 우리 모두 한 가족입니다. 그러나 따스한 감정이 채 가시기도 전에 조용한 폭탄이 던져졌다. 줄리앙은 처음 입양된 아이가 아니에요. 모니크의 한마디에 공기가 멈췄다.
프랑수아가 뒤를 이었다. 사실 저희는 줄리앙 외에도 두 명의 한국 아이를 입양했습니다. 하지만 한 명은 원가정으로 돌아갔고 다른 한 명은 병원에 실려갔죠. 그 순간 이건주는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을 받았다. 건철이 왜 유독 강하고 밝았는지, 외로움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았는지, 그 모든 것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야 선명해졌다. 그날 밤 형제는 테라스에 앉아 조용히 와인을 나눴다. 밤이 깊어갈수록 말수가 줄었고 건철이 조용히 입을 열었다. 형, 나 한국 가도 돼? 그 질문은 작았지만 무게는 컸다. 단순히 장소를 옮기겠다는 말이 아니었다. 그는 이제 자신의 뿌리를 찾아가고자 했다. 프랑스도 좋아. 여기엔 가족도 있고 내 삶도 있어. 하지만 피는 어디로 가도 흘러가더라. 이건주는 대답하지 못했다. 머릿속엔 복잡한 감정과 현실이 교차했다. 가족, 사회, 문화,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의 준비. 한국 사회는 입양에 대해 여전히 보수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다. 수치상으로는 수많은 입양인이 존재하지만 대부분은 본국과의 재연결을 시도하지 못한다. 이유는 정서적 거리, 사회적 편견, 그리고 가족 내에서의 복잡한 감정 때문이었다. 이건주는 침묵을 지키며 겨우 입을 열었다. 너랑 나는 뿌리는 같지만 살아온 나무가 달라. 그래서 준비가 필요해. 며칠 후 형제는 한국행 비행기표를 예매했다. 단순한 여행이 아닌 살아보기라는 이름으로. 프랑스 부모도 고개를 끄덕였다. 이젠 그 아이가 자기 뿌리를 찾아야 할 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침내 한국 입국일, 공항엔 수많은 기자들이 몰려 있었다. 프로그램이 방송된 이후 형제의 이야기는 단순한 가족 서사를 넘어서 사회적 이슈로까지 확장되었기 때문이다. 한국에 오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기자의 질문에 건철은 망설임 없이 말했다. 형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리고 제 이름을 찾으러요. 그날 밤 이건주는 건철을 데리고 오래된 동네 골목을 찾았다. 어릴 적 함께 살았던 흔적은 거의 남아있지 않았지만 작은 포장마차는 그대로였다. 김치전과 막걸리를 앞에 두고 건철은 웃으며 말했다. 내가 상상한 한국보다 훨씬 따뜻해. 며칠 뒤엔 더 큰 시험이 기다리고 있었다. 어머니를 직접 만나러 가는 날. 조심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어머니는 사진 한 장을 꺼냈다. 이 사진, 난 잃어버린 줄만 알았어. 그리고 그녀는 조용히 건이 얼굴을 쓰다듬으며 말했다. 미안해. 너를 보낼 수밖에 없었던 그날 하루도 너를 잊은 적이 없어.
건은 울지 않았다. 대신 손을 내밀며 말했다. 이젠 괜찮아요. 지금부터라도 우리 같이 있으면 돼요. 그 순간 말보다 더 깊은 감정이 세 사람 사이에 흐르고 있었다. 이후 건은 이건철이라는 본명으로 한국에 거주하기 시작했다. 방송 이후 그의 SNS와 공식 계정엔 수많은 메시지가 도착했다. 입양인, 해외 출신의 동포들, 그리고 수많은 평범한 시민들까지. 그가 보여준 용기와 여정은 단순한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서 모두의 이야기로 확장되었다. 어느 날 밤, 이건주는 건에게 말했다. 네가 와줘서 내가 조금 더 좋은 형이 된 것 같아. 건철은 웃으며 대답했다. 형이 있어서 내가 조금 더 나은 나인 것 같아. 그리고 둘은 조용히 밤하늘을 바라봤다. 같은 별 아래 서로 다른 나라에서 태어나 다른 언어로 자랐지만 이제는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었다. 가족이란 단순히 피가 아니라 믿음과 선택으로 연결된다는 것을. 이건주의 망설임은 내가 널 지킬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이었고 건철의 질문은 이제 나 당신의 가족이 되고 싶어요라는 고백이었다. 그 대답은 말이 아닌 삶으로 시간 속에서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완성되어 가고 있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형제의 재회가 아닌 한국 사회의 입양에 대한 인식, 가족의 정의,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놓인 감정의 본질을 다시 묻게 한다. 전문가들은 이들의 이야기가 입양인 권리 회복과 감정적 통합에 있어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 평가하며 이제는 입양을 가린 흠이 아닌 살아온 삶의 일부로 인정해야 한다고 강조한다. 그리고 팬들은 이건주의 조용한 용기에 찬사를 보냈다. 배우가 아닌 인간 이건주를 존경합니다. 한 장면, 한마디 모두 눈물 났어요. 댓글 하나하나가 그들의 진심에 공명했다. 이제 두 사람의 삶은 새로운 챕터를 열었다. 줄리앙에서 이건철로, 단절에서 연결로, 그리고 형이라는 이름 아래 서로를 조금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중이다. 이건주의 고백처럼 이제야 진짜 가족이 된 것 같아요. 그 말이 우리 모두의 마음에 닿기를, 그리고 그 여정이 누군가에게 또 다른 용기의 시작이 되기를.